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중 14주간 월요일이죠. 벌써 7월도 10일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6절이죠. 오늘은 회당장의 딸이 죽었는데 그 딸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고 있다고 하시면서 일으켜 세우는 장면하고, 또 그 회당장의 딸을 치유하고 구원하러 가는 과정에서 12해 동안 혈우증을 앓는 여자를 또 치유하는 이 이중적 치유 기적을 얘기하죠. 회당장, 즉 관리의 딸, 그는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제 딸이 방금 죽었다. 하지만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면 살아납니다. 날 것입니다. 하고 그런 강한 믿음을 고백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제자들과 함께 그를 따라 나셨죠. 그때에 또 12해 동안 혈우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다가가서 그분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댔고, 또 그 여인은 속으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했다는데 그것도 믿음이에요. 치유와 구원과 부활은요, 이 메커니즘이 그렇게 일어나는데 바로 믿음에서 출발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믿기만 하면 이루어진다는, 즉 청원 기도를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면, 그렇죠? 된다고 믿으면 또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하고 연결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점에서 오늘은 이 회당장, 즉 딸의 아버지의 믿음과 또 12해 혈우병, 혈우증이라는 것은 여러 여성들의 이런 어떤 그 부인과적인 병이지만 12해 동안 이렇게 그 피가 과다로 나오는 이런 부분들은 자궁 근종과 같은 이런 부인과적인 그런 오래된 그런 그 부인과 병을 앓고 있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 부인도, 이 여인도 예수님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대면은 접촉이죠. 낫겠지, 구원받겠지. 그렇게 하자 예수님은 그 과정은 설명하지 않고 여자를 보시면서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에 대한 출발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이 믿음의 성경이고 신약은 사랑의 성경이라고 했지만 성경 전체는 토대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믿음이 모든 구원과 또 치유와 또 해방과 또 부활의 이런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의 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은요, 이러한 믿음으로 바로 이 회당장의 딸도 구원을 받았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치유는요, 말씀드린 대로 육체적인 치유, 육체적인 구원을 치유라고 하고 영적인 치유를 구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와 영적인 것이 종합적으로 일어나는 표현입니다. 용기를 내어라. 여러분들 용기를 내십시오. 어떤 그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도 있었지만 여러분들 두려움을 품고 머무르지 말고 두려움을 딛고 일어서십시오. 그러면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바로 부인을 그렇게 구원을 하셨어요. 이렇게 혈우병 앓는 여인을 치유를 한 다음에 본디 가고자 했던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을 때 피리 부는 아이들과 피리 부는 이들과 소란 피우는 군중을 보시고 물러들 가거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부활의 어떤 그 의미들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무슨 소리냐? 그러면서 25절에 군중이 쫓겨난 뒤 예수님께서 안으로 들어가시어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가 일어났다. 오늘 역동적인 그러한 이 접촉과 또 역동성을 볼 수가 있죠. 바로 회당장은 적극적으로 딸이 죽었지만 주님이 가시면 그래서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것이다. 상대방의 그러한 그 요청을 경청으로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치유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말하는 사람의 이 말의 기술도 필요하지만 결정적인 말의 열매는 경청입니다. 그래서 경청의 심리학이라고 하잖아요. 말 기술로 열매를 맺는다기보다는 바로 말 기술을 통해서 하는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경청자, 청자의 심리로, 청자의 믿음으로, 그걸 듣는 사람의 믿음으로 또 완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당장의 그러한 믿음, 딸이 죽었지만 주님이 가셔서 손을 잡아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것이라는 그 말을 그대로 예수님은 경청을 하셨고, 그 경청한 예수님의 그 마음이 움직여서 회당장 딸 집으로 가서 자고 있는 거라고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대로 회당장, 즉 딸의 아버지가 요청한 대로 손을 잡고 그러자 소녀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주님께 청하십시오. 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족에 대해서 마찬가지고 공동체 집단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둘이나 셋이 모인 곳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아버지께서 다 이루어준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점들이 바로 오늘 마태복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손을 대기만 하여도, 이것은 마술의 요소가 아니라 이 예수에 대한 부인의 믿음의 증거예요. 손을 대기만 이것도 역시 그 여인 12해 동안 혈우병 앓던 그 여인의 믿음이었잖아요. 구체적으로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받겠지. 믿음의 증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치유가 되었고 육적인 치유와 영적인 구원. 그런 점에서 부인은 나았다 하는 말이 1차적으로 치유는 육체를 통해서 육체적인 것이고 치유의 영적인 면은 구원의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바로 우리가 이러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행위는 바로 치유 능력을 제자들에게 기꺼이 나누어 주려고 준비한 것이라고 봐요. 마태복음 10장 그 2절에 또 제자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점점 이 복음을 통해서 마태복음 9장 또 10장 또 11장에서 15장 점점 점점 예수님이 커가는 이러한 명성, 또 이 명성의 반대로 또 배척받는 점, 예수님에 대해 반대하는 점도 점점점 커가고 있는 것이 9장에서 10장, 11장, 15장까지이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도 하고 배척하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지만 배척하는 부분도 나타나게 되어 있지요. 그런 점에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나갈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오늘 복음은요, 마르코를 기본 줄거리로 하면서 마테오의 이런 그 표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또 본래 대화 형식으로 이제 남겨져 있었는데 바로 회당장과 부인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고, 21절에서 22절은 구원을, 25절은 부활이라는 그러한 단어로 또 이 이야기는 초기 그리스도교의 신학의 더 넓은 관심사와 연결되어 있다. 치유, 구원, 부활 이 세 가지 3종 세트로서 따라서 회당장의 딸이 죽었지만 9장 18절에 그러나 9장 25절에 생명으로 회복되고 이것은 부활을 가리키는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활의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루카복음 좀 많이 좀 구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